밧데리 펌프 압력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건 설명 안 하니까 잘 듣고 따라 하시면 돼요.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. 더운데 수고 많습니다. 자, 이쪽에 릴리프인데 이 볼트를 풀고 난 다음에 또 볼트가 조그만한 십자가 있어요. 이거를 압력을 올리고 싶으시면 오른쪽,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압력이 올라가고, 반대로 압력을 내리고 싶으시면 왼쪽으로 돌리시면은 압력을 자유자재로 세팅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추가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를 해서 정확하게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. 더운데 건강하시고 끝!